최근 미국의 이란 공격에서 부각됐던 것이 지하시설 파괴용 벙커버스터였습니다. 미국이 처음으로 실전에 사용하며 모습을 드러냈는데 우리도 외국에만 의존하던 벙커버스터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 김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당 가격이 수조 원대인 B-2 스텔스 폭격기에서 수십 미터 지하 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벙커버스터 GBU-57 폭탄이 발사됩니다. 한 발당 가격이 40억 원대인데 미국은 GBU-57 12발로 이란의 지하 핵시설을 정밀 타격했습니다.
Our objective was the destruction of Iran's nuclear enrichment capacity and a stop to the nuclear threat. The strikes were a spectacular military success.
첫 실전 사격이었지만 이란이 곧바로 휴전에 합의할 정도로 벙커버스터의 위력이 확인됐습니다. GBU-57처럼 전투기에 장착해 사용하는 우리 군의 대표적인 공대지 벙커버스터는 제이담과 타우러스 순항미사일. 독일산 타우러스의 경우 오차가 거의 없을 정도로 정확도가 높지만 지하 관통 능력이 수미터에 불과하고 한 발당 가격이 20억 원대로 비싸 지난해 실사격 훈련도 7년 만에 했을 정도입니다. 이를 보완하기 위해 우리 군은 한국형 타우러스급 미사일을 확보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. 최근 국산 경전투기 FA-50에 한국형 타우러스로 불리는 천룡을 장착한 채 공중에서 안전하게 분리하는 비행시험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
북한도 이란과 같이 다수의 핵개발 시설과 군사시설을 지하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때문에 이런 시설물을 먼 거리에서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천룡과 같은 미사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.
군은 천룡의 개발이 끝나면 국산 전투기 KF-21에 장착해 유사시 적 핵심 시설에 대한 타격 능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. 이와 함께 GBU-57과 비슷한 능력을 지닌 현무5 고위력 탄도미사일 개발을 완료하는 등 수십 미터 지하에 숨은 적의 목표물을 겨냥한 벙커버스터 개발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. YTN 김문경입니다.